안정적이면서도 은근히 수익도 좋은 그런 ETF 없을까요? 오늘은 2025년 기준 중위험 중수익 ETF 탑3에 대해 깔끔하게 소개해드립니다. 1. 코덱스 배당 가치. 배당이 탄탄한 우량 가치주 중심. 주가 등락폭은 낮고 배당 수익률은 높음. 시장이 출렁일 때 버팀목 역할. 2025년 기준 배당 수익률 약 4에서 5%. 적립식 장기 투자용으로 딱. 2. 타이거 미국 S&P 500 배당 귀족. 미국 배당 귀족주 50개 이상 담은 ETF. 배당 25년 이상 연속 증가한 기업만 편입. 환노출형이지만 장기 수익률 우수. 코카콜라, 존슨앤드존슨, P&G 등이 주요 편입. 환율 신경 안 쓰는 분께 추천. 3. KB스타 글로벌 럭셔리 S&P. 루이비통, 에르메스, 나이키 등 글로벌 소비 트렌드를 따라가는 ETF. 변동성은 낮고 수익률은 은근히 좋음. 2024년 기준 수익률 약 12%에서 14%. 트렌디한 소비성장 ETF 찾는다면 이거. 안정성 수익성을 모두 원하는 투자자에게 이 세 가지 ETF는 꽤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코덱스 배당 가치는 한국형 방어와 배당, 타이거 S&P 500 배당 귀족은 미국 장기 배당 성장, KB스타 글로벌 럭셔리는 소비 트렌드 수익 포착. 당신의 투자 스타일에 맞춰 내 돈을 지켜줄 ETF를 골라보세요. 오늘 영상 정리하면요. 시장이 불안해도 비교적 안정적인 ETF, 배당과 트렌드를 고려한 중위험 전략, 적립식 투자로 꾸준히 모으면 복리 효과 UP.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